그가 없었다면 톰 소여도 허클베리 핀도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습니다. 오늘의 역사인물, 미국 문학의 아버지 마크 트웨인입니다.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난 그는 학교 대신 삶 속에서 배워야 했습니다. 강가에서, 인쇄소에서, 배 위에서 살기 위해, 그리고 세상을 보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해냈습니다. 젊은 시절 그는 미시시피 강을 따라 항해하며 사람들의 삶을 가까이서 보았습니다. 그 경험은 훗날 모험과 성장의 이야기를 쓰게 하는 가장 큰 뿌리가 됩니다. 트웨인의 글은 웃음을 담았지만 슬픔도 잊지 않았고 유머를 담았지만 진심도 놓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그의 이야기는 세대를 넘어 사랑받게 되었죠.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용기는 두려움이 없는 게 아니라 두려움보다 더 중요한 일을 선택하는 것이다. 한 소년의 경험이 전 세계가 사랑한 이야기가 된 순간 마크 트웨인의 이름은 문학 속에서 지금도 살아있습니다. 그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만 우리의 기록은 계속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동행해주세요.